크로노스 코인이 다시 주목받고 있습니다. 세력으로부터 가장 싸게 진입할 수 있는 최저가 저점부터 가장 크게 수익을 낼 수 있는 매도 목표 가격까지 중요한 정보가 확보된 상황입니다. 특히 고점에 물려 계신 크로노스 홀더분들은 오늘 이 정보를 놓치면 중요한 기회를 놓칠 수 있습니다. 지금은 절대로 스스로 진입해서는 안 됩니다. 정확한 정보 없이 움직이면 소중한 시드가 크게 줄어들 수 있기 때문에 매우 위험합니다. 안전하게 최저가 저점에서 진입하고 가장 크게 수익 날 수 있는 매도 목표 가격에서 수익을 챙긴 후 빠져나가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크로노스 세력은 결코 바보가 아닙니다. 개미 투자자에게 최고 폭등과 수익을 쉽게 주지 않으며 흔들면서 폭등을 주는 방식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우리는 세력과 함께 움직여야 합니다. 크로노스 코인이 다시 주목받는 이유 중 하나는 트럼프 미디어 테크놀로지 그룹의 전략적 움직임입니다. 트럼프 미디어는 요크빌 인수합병 법인 및 크립토닷컴과 손잡고 세계 최초이자 최대 규모의 크로노스 기반 디지털 자산 국고회사를 출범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번 전략은 약 64억 2천만 달러 규모의 자금 조성과 함께 트럼프 미디어의 Truth Social Truth 플랫폼에 크로노스 통합을 추진하는 글로벌 파트너십으로 이어집니다. 이를 통해 디지털 경제 패러다임 전환이 한층 가속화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구독자 전용 무료 소통방에 들어오시면 차트 분석, 재단 뉴스, lockup 소각 일정까지 전부 알려드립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위에 나와 있는 번호로 크로라고 문자 남겨주세요. 오늘은 크로노스와 관련된 중요한 정보와 제2의 시바이누급 대폭등 가능성이 있는 코인 정보를 공유해드리겠습니다. 크로노스에서 가장 크게 수익을 낼 수 있는 매도 목표 가격은 극비 정보입니다. 유튜브에서는 공개할 수 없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하지만 구독자분들께는 최저가 저점 진입부터 매도 목표까지 모든 정보를 자세히 공유해드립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시드를 지키고 더 큰 수익을 내기 위해선 신중함이 필수입니다. 이번 정보는 세력으로부터 긴급하게 입수한 내용이라 두서없이 말씀드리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가장 중요한 점은 제가 알려드리는 매도 목표에서 제때 빠져나가지 않으면 시드가 크게 줄어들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욕심 부리지 마시고 안전하게 수익을 챙기셔야 합니다. 지금 크로노스 고점에 물려 계신 홀더분들 손실이 크실 텐데요. 여러분의 손실을 복구시킬 가능성이 높은 코인 정보도 추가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코인은 제2의 시바이누급 대폭등 가능성이 높은 인생 코인으로 저 역시 보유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이더리움 창시자 비탈릭 부테린은 과거 수많은 코인을 기부받았는데 특히 밈코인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시바이누 코인은 단돈 400만 원이 1조 원으로 폭등했고 밈코인은 무려 2554배 수익을 기록했습니다.
이 두 코인의 공통점은 모두 비탈릭 부테린이 기부받았던 코인이라는 점입니다. 제가 입수한 정보에 따르면 현재 여러분이 보는 차트는 바이낸스 밈코인 차트이며 시세는 아직 움직이지 않은 바닥권입니다. 이번 기회를 절대 놓치면 안 됩니다. 유튜브에서는 전체 정보를 공개할 수 없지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주신 분들께만 제2의 시바이누급 대폭등 가능성이 있는 밈코인 정보를 공유해 드립니다. 밈코인 정보를 알고 싶으신 분들은 위에 나와 있는 번호로 밈코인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동 문자 공유 프로그램으로 밈코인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밈코인 정보만 전달해 드립니다. 100% 무료입니다. 여러분, 인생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두 번 다시 오지 않을 기회이니 이번 기회를 꼭 잡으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만 해주시면 크로노스 목표가부터 제2의 시바이누급 대폭등 가능성, 밈코인 정보를 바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안전하게 진입하고 최대 수익을 챙기세요.